오늘은 디자인 플라워 뭐 꽃꽂이겠죠? 꽃꽂이 세미나 워크샵을 한번 듣고 싶어가지고 그거 들으러 가고 있거든요. 우연찮게 이제 보고 어 한번 기회 될 것 같다 해가지고 들으러 가는 건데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석파정 쪽으로 도착해가지고 저긴가 보다. 아닌가? 어, 저긴가 봅니다. 교육해 주실 선생님이세요. <laughs>
形状啊，哎，怎么设计的呢？还是
그리고 이번 수업이 어, 저희 한국에서의 처음 플라워, 플라워 수업이고요. 그리고 되게 설레고 지금 그 서- 여러분들이 첫 학생이기 때문에 되게 설렌다고 하십니다. <laughs> 제일 먼저 오신 분부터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저는 직업은 헤어 디자이너.
我是理发师。 어, 发型设计师。 음.
헤어 디자이너. 원래 그 그냥 그런 제 분야 말고 다른 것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좀 배워보고 싶어서 오기도 했고 그냥 이렇게 좀 그러니까 뭔가 구조적인 거에 대한 거, 뭐 오브제나 이런 걸 좀 좋아하기도 하는데 그런 거를 만드는 작업 방식이나 그런 게 좀 궁금하기도 하고 저도 처음 배우는 거라서 그런 게 좀 많이 궁금해서 이제 수업을 듣게 된 것 같긴 하고 그냥 꽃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성함이 어떻게 돼요? 因为而且我很喜欢花。
啊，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但是呢，不是所有的花材都可以。
음, 근데 모든 꽃 재료가 좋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관통시킬 수 없어요.
嗯，像
약간 백일초라든지 백일홍이라든지 이런 그게 다 중간에 비어 있고 이게 거베라, 거베라 중간에 그 비어 있잖아요.
嗯，要先放在外面吃水，不吃水。
음. 이게 약간 너무 물을 많이 먹었을 때 너무 탱탱할 때 이렇게 하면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음, 이거 제 메인 꽃입니다.
所以呢，我由它去找到了我的好朋友青谷。
음. 그러면 컬러를 약간 형태가 다르잖아요. 근데 이걸 연결시키려면 뭐 하나가 같으면 연, 연관성 있게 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我会去观察里面，
이거는 안에 곡선이 좀 커서.
点它，
음, 그래서 그거 붙을 수 있는 각도를 찾아줘야 돼요. 이게 나무의 모양에 맞춰서 주고 조금 더 높이면 이게 시각적으로 이렇게 좀 더 입체감이 살아나서 그 약간 어, 내가 좋아하니까 이게 낮, 낮게 하면 안 보일까봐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不然，
낮은 것도 있고 높은 것도 있어야지만 서로 돋보여서 더 잘 보여요.
但其实可以自己来转哦，你们想要什么方向就什么方向吧。
돌려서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찍으시면 되세요.
<laughs> 用它来营造，顺着我的这个的动线来做。没有，明天没有，明天没有，明天没有，明天没有，都不用。Sorry，人家在鞠躬。
이거 그냥 인사하는 것 같다고 지금. <laughs> 이것이 형태가.
나무를 어떻게 만들지? 나무를 부숴부숴 이제 이걸로 만들면 될 것 같아.
이거를, 이거를 밑에서
그리고 나무 안 다치게 가드를 해주고,
这有一只，一只是短的。
이거 뚫, 뚫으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我可能连带回家都有点没有办法。
他们用完木板的木片之后，然后钻孔。
그래서 이거를 어느 위치에 어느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어. 네, 저와 똑같이 않게 해주세요. 알겠어요?
啊啊啊啊！
여기에 글루건을 넣어야 되는 건가요?
어, 네, 맞아요. 여기 이게 안에 안쪽에.
안에
哦，感觉很像很常使用，看大家都很很勇敢的钻，
어, 이거 자.
글루건이 너무 빨리 식어버렸다.
都没有动。哦，那那待会你要自己钻。哦哦哦哦哦。
글루건으로 식을 동안
好高哦。
나무를 이제 연결해야 되는데,
用这么够吗？现在，你是都算漂流哎，正式的海外好像只有韩国。
오아시스를
你小心比较多。
啊，小金
생각보다 잘 들어가네요.
어, 이, 아, 남은 이런 작은 쪼가리들 없었어요?
네, 나무가 작아서.
여기에, 여기에 붙이는 그거 과정인데요. 혹시 나, 다른 분들 안 쓰시나요? <laughs> 조금.
감사합니다. <laughs>
부드럽다. 부드러워요.
이거 하나만 써도 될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너무 많아서 많이 쌓여있어서
아, 그래요? 대충, 대충 좀 이런 쉬운 놀이 느낌?
글루건을 안 하셔서. 이게 물이 다 흐른 다음에 딱 부셔서 아니면 이거
이걸 좀
大
휘어지는 느낌으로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음, 이거를 철사를 안 보이게 해서 끝까지 말아주고 이 부분에다가 넣어줄 거거든요. 중간에 좀 텅 비어가지고 그걸 좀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예뻐. 그 도자기를 깨서 이렇게 사용하는
오늘 제 작품이고요. 제 주변에 둘 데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꽃을 좋아하시는 분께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교육이었어요. 선생님 거랑 같이. <laughs> 괜찮나요?
지금 김포공항인데요. 시꺼매가지고 저 맨날 몸수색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몸수색하고 비행기 지연돼가지고 오늘 제주도 잠깐 일박 이일로 찍먹하러 갑니다. 어, 애들 만나고 뭐 밥 먹으러 바로 갈 것 같아요. 어디냐? 게이트 일 번. 오늘 제가 힐을 신고 있기 때문에 호들갑 좀 떨었거든요. 애들 이제 온다고 해서 육 분? 제주도 한 오 년, 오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여기 삼 층.
삼 층? 아, 너희가 내려간다고? 내가 올라가는 게 더 빠르지 않아?
게이트 오 번? 게이트 오 번?
게이트 오 번? 오 번은 사 번으로 오라고?
네,
어, 잠깐만, little bit.
You look so cool.
아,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블랙이라 해놓고 화이트 입으시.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쪽으로 앉으세요. 아, 지금 찍고 있어요?
어.
안 돼요. 지금 제 머리 이 상태잖아요. 아, 되게 몰카 같다.
야, 좀 치우.
아, 왜 몰카 찍으세요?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유, 잘 놀았네요, 여러분.
아니요, 저 아직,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저희. 네, 좀 놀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찍어주세요. 어디로, 어디로 가셔요?
일단 그 포토그레이 가서 저희.
포토그레일 간다고?
네. 고데기 좀 해야 돼요.
어이가 없네.
네? 좋았어도 그냥 소고기.
근데 우리 어디로 가?
근데 어디로 가? 진짜? 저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에 수영복이 있어?
수영복을 입는 게 아니죠. 그냥.
저 하나 모자도 있네.
어디?
저것도 두 개 주세요.
제주티는 만 이천 원, 하얀 티는 만 원.
아, 검정 색깔 주실 거예요? 반바지 뭐 이런 긴 거 말고 짧은 거. 아,
안 써.
그거 나쁜데?
<laughs>
아니, 힐 포기하셨으니까.
이런 걸 찍어.
<laughs> 잘 어울려.
라지고요. M으로 드릴까요?
라지로요.
야, 이거 비 많이 온다. 샤워할 필요 없겠는데?
여기서 가능해요.
아, 감사합니다.
귀엽다.
I love 제주.
이거 옷 갈아입으실 거죠?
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놀다 와서 찍을게요.
일단 어차피
올레시장으로 왔습니다.
어디서 주지? 어디서 줘요?
뭐 이런 걸 사주냐?
세 개 세트 있어.
아까 비가 와가지고 그냥 물놀이하고 여기 왔어요. 좋아하는데? 몰라요는 너무. <laughs> 뭐 한 입 맛보게 해달라 해. <laughs> 드디어 하루 하루 지나서 놀, 놀러 왔어. <laughs> 그래서 브런치 먹으러 가봅시다. 건물 이쁘다.
그 완전 윈도우랑 똑같은 그런 건데. 아, 맞네! 뭐야? 머리 망가지세요.
드디어 좀 날이 밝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좋네요. 아, 오늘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쁘다. 이렇게 물도 있네.
여기 걸으면
교양, 교양 좀 쌓으세요.
언니 과제 좀 할게.
날먹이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촐싹거려? <laughs> 야야, 제대로 관람해. 저도 열심히 찍어드릴게요. 근데 어떻게 찍어줄까?
약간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처럼?
저는 뭐 멋있게 안 찍어도 돼요. 저 앞머리 망가져.
늘 레퍼런스가 인플루언서.
뭐 하는 거예요?
예, 영상이요. 따라와 보세요.
전 약간
제가, 제가 힐이라 가지고.
찍어주세요.
오, 맛있어 보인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제가 음식 쏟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저를 위해서.
<laughs> 다 어기적 가는 거 봐. <laughs> 드디어 밥을 먹네.
어떻게 플레이팅을 해야 음식을
얘는 만지면 안 돼, 이거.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egg in hell이랑 고사리 파스타, 고사리, 고사리 오일 파스타.
고사리 파스타 시그니처래요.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크림 파스타.
오일 전복 파스타.
목욕.
다들 촬영 타임 끝나셨나요? 음식 사진, 음식 사진. 또 먹을 땐 브이로그를 안 찍기 때문에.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그거 들고 다니면 진짜 중국인 같잖아. 중국인 다 그거 들고.
찍을게요. 조용.
아, 생각해.
먹기 너무 맛있게.
그리고 조금 더 붙으시고 더우시면, 네, 좋아요. 어, 잠깐만요. 셔터가 안 눌려. 잘 나오고 있고요.
됐어.
좋습니다. 엄청 신나네. 애교가 많다잉. <laughs> 사진은 아니야.
강아지 뜨.
<laughs> 안녕. 가봅시다, 삼 명. 셔틀버스 타고 유민박물관으로 갔다가 플로, 플로리스트 카페까지. 자, 안도, <laughs> 뭐야. 잉 뭐야, 잉.
아, 꾹 누르실게요.
아, 누르는 거구나.
약간 동물원 가는 것 같고 좋다.
자, 어, 동물원에 있는 것 같아. 안도 타다오시 좋아하거든요. 해서 유민박물관 관람하고 플로리스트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자꾸 여기로 가게 돼.
내 얼굴이 어떻게 나오는지 자꾸 확인하고 있어.
약간 그 할라피뇨 같아.
응. 갔다가 바다가 아주 이쁘더라고요. 카페 갔다가 바다 잠깐 구경 가고, 그리고 제주시로 넘어갈 것 같은 느낌?
예, 예.
각도, 각도 너무 살벌하시다.
할라피뇨.
줘봐요.
떨어뜨리지 마라. 손, 손 놓고 어떻게 나가.
근데 우리는 우리만 뒤로 가는 거야.
출발해 봅시다. View 엄청 좋다 근데, 그지?
와우, 대박. 여기가 진짜 제주도네. 제주도 이제 왔네.
<laughs>
야, 피터 말랐어.
말 좀 다가가도 되나?
나 출구 같은 얘기해줘야 돼?
너한테 관심도 없어. 말이랑 찍는 거 드디어 해결했나요? <laughs> 겁먹은 거 봐. <laughs> 여기 한번 보세요. 좋아요.
머리.
제가 어 돌아간다.
아, 그럼 새끼말한테 갈까요?
알았어.
유민 아르누보 뮤지엄이고요. 여기 갔다가 저기 보이는 카페로 갈 것 같아요.
아,
아주 합리적인 루트인 것 같습니다.
루틴이 거의 고윤정.
어, 네. 네이버로 예약했거든요.
화이트로 오면 난리 나겠네.
진짜 좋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박물관으로 입장.
짱베리. 너무 뜨거워, 이거.
저, 저 한 분만 찍어줘요, 그럼. 반대편에서. <laughs> 휴대폰으로 그냥 어둡게 찍어주라.
휴대폰으로 아니면 영상으로?
야, 여기 이쁘다. 이렇게 보이는 view.
오.
그리고 노출 콘크리트. 여기서 찍으면 이쁠 것 같은데?
아, 저 앉아서 찍고 싶어요, 사실.
그러세요. 좋습니다.
어, 성어,
근데 공간 엄청 이쁘다. 나 이런, 이렇게 매장 차리고 싶다. <laughs> 난 이 그림자가 마음에 들어.
응.
<laughs> 딱 끊기는 그림자. <laughs> 역시 안도 타다오 씨가 노출 콘크리트로 유명하다 보니까 건물들이 다 약간 미니멀한 느낌? <laughs> 이전에 본태박물관이랑 풍덕박물관이랑 다 봤는데 너희 오붓해 보여.
저희 지금 같이 찍어주세요. 저희 걸어가면.
박물관 관람하고 올게요. 여기 신발 벗고 입장해야 된대요.
꽉 끼실게요.
어, 꽉 끼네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카페. 좀 더워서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다 개판인 게 웃기네. <laughs>
바람에 졌다.
꽤 넓네요. 뷰가 이쁘긴 하다. 넓은데 여기 앉을까? 여기로 앉읍시다.
이거 넣을게요. 읽어보세요.
<laughs> 이거 봐달래.
는
음, 인스타용.
끝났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믹스해야 되는 건가?
쉬자. 갑시다. 이거 그냥 타면 되나? 그냥 가셔도 되는데. 재밌게 안 가셔도 돼.
이런 서비스는 없어요.
<laughs> 얘들아, 재밌니? 아, 엉덩이 아파. 네, 내려주세요. 나, 나, <laughs> 힘들어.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 이제. 바다, 바다 보러.
이거 갑시다.
출발.
버릴 거야.
네, 이렇게 찍으시면 뱃살이.
이렇게 찍으시면
<laughs> 먼저 가보겠습니다. 서울에서 봅시다.
내일 모레 봬요.
빠빠이. 맛있게 먹어.